안녕하세요. 알밤부동산 조종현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서귀포 이 시가지에 위치한 단독주택들 찾으시는 분이 많이 주시는데 오늘 바로 이 호근동에서 고급 단독주택 매물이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이 제주도의 고급주택 찾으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요소를 두루두루 가지고 있는 오늘 집인데요. 기본적으로 오늘 마당 보시면 딱 개별 필지되어 있는 프라이빗한 마당 갖추고 있고요. 거기에 여과기에 온수풀 들어가 있는 수영장, 그리고 남향 배치된 집에서 바다 조망 시원하게 각실에서 전부 다 감상이 가능한 오늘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서귀포시 호근동은요, 편의시설 접근성 굉장히 좋은 지역으로 유명한데요. 차량 이용하시게 되면 대형마트 홈플러스 육 분, 이마트 팔 분으로 가깝고 식당이나 병원 같은 편의시설들도 차량 오 분 내외로 이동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해안도로까지 가시면 차량 십 분이니까 실거주용이나 세컨하우스 모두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지 앞으로 나와 봤는데요. 단지 가운데 이 공용도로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전체 아홉 세대가 모여있는 주택단지고요. 타운하우스처럼 보이시겠지만 전부 다 개별 필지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자, 그 중에서 여섯 세대는 이미 분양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가장 최근에 추가로 세 개 동이 더 지어져서 오늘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뒤에 있는 두 개 동은 좀 더 사이즈가 작은 동이고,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가장 앞에 있는 면적이 큰 집인데요. 전체 대지 백육십사 평으로 돌담을 기준으로 대지구획 명확히 구분되어 있고요. 주차는 제가 서 있는 곳에 한 대, 그리고 조금 더 안쪽으로 한 대 해서 총 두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현관문으로 들어가시는 오늘 짧은 동선인데요. 단지 내 공용도로에서 마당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되는 오늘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당으로 들어와 보시면 자, 앞에 이렇게 탁 트인 조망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오늘 주택 가장 큰 특징이 앞에 있는 사 차선 큰 도로에서 일 분 정도 올라오는 언덕을 거의 올라오지 않는 위치임에도 이렇게 시원한 조망 감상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주택 앞이랑 옆에는 전부 감귤 농사를 짓고 계신데 단차 차이가 워낙 많이 나서 지금 보시는 조망은 영구적으로 확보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주택 마당의 상당 부분을 또 수영장 면적으로 이제 확보를 해 주었는데요. 수영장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한쪽으로 이제 고급스럽게 화강암 판석을 배치하면서 수영하시고 이곳에는 썬베드 놓고 파라솔도 설치하셔서 마당 활용 흙 밟지 않고 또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영장에는 기본적으로 여과시설 그리고 히팅펌프 들어가 있어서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온수풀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한켠에 이렇게 제주스러운 또 운치 있는 대형 야자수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야자수 나무 아래로 이렇게 네모난 공간 바베큐 그릴 놓을 수 있게 꾸며져 있어서 공간 활용 깔끔하고 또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게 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택 부분 살펴볼 텐데요. 자, 서귀포의 단독주택이라서 기본적으로 남향 배치되어 있어서 따뜻한 채광, 실내에도 잘 들어오고요. 각 실에 대형 이건창으로 시공이 되면서 실내에 계시는 동안에도 마당에서 보시는 것 이상의 생생한 바다 조망 감상이 가능합니다. 전체 연면적 오십칠 평인데 실사용 면적이 육십 평이 넘어가는 대형 주택으로 설계가 돼서요. 자, 모든 침실 그리고 거실까지 공간감 정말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실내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나와서 만족도 높게 거주하실 수 있는 오늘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가운데 보시는 이 중정도 보통의 단독주택보다 보다 넓게 설계가 돼서요. 앞에 보셨던 이 수영장 옆에는 썬베드를 배치하셨다고 하면 여기는 팔 인에서 십 인 정도 사용할 수 있는 대형 원형 테이블 놓고 다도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특히 안쪽에 실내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보조 출입문도 있으니까 화장실이나 주방으로도 보다 짧은 동선으로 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실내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 알밤부동산의 박영숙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고급주택은 이렇게 주차하시고 바로 짧은 동선으로 현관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게 실제 거주하시다 보면 얼마나 편한지 실감하시게 될 그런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네, 현관 안으로 들어오시면 가로로 폭이 넓은 사이즈의 양쪽으로 신발장을 넉넉하게 배치해 주었습니다. 위에도 사용할 수 있는 자리여서 실거주하시는 분들의 신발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또 반대편으로는 전신 거울과 함께 슈벤치 자리하고 있으니까 외출하실 때 이용하기 편한 구성입니다. 네, 오늘 주택은 일 층 복도에서부터 이렇게 밝은 채광과 풍광을 느끼면서 지나다닐 수 있는데요. 앞서 보셨던 중정 쪽으로 이 층고를 확 높여서 전면 유리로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도에서도 굉장히 좋은 개방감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주택의 전체 연면적은 오십칠 평으로 일 층 면적만 서른네 평에 달합니다. 특히 이 거실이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갖고 있어서 이 제주도 주택에서 만나기 쉽지 않은 넓은 면적의 거실을 즐기실 수 있는데요. 이 거실창을 보시면요, 이건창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창에서는 제일 넓게 나올 수 있는 창으로 시스템 창을 설치해 주었기 때문에 거실 소파에 앉아 계시면서도 끊김없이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집 마당과 바다 조망이 펼쳐지게 됩니다.
특히 지금 남향집이기 때문에 서귀포의 밝은 채광과 함께 따뜻한 햇살을 누리면서 하루하루를 휴식하실 수 있는 주택이 되겠는데요. 오늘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일 층과 마당 생활 하시면서도 우리 집 앞으로 지나다니는 차량이 보이지 않고 또 다른 주택들이 없기 때문에 시야를 가리거나 우리 집을 쳐다보는 시선 간섭이 없어서 굉장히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는 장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층 마당에 수영장이 있음에도 여름철에 물놀이 하시면서도 신나게 즐기실 수 있겠고요. 특히 거실에서 외부로 편하게 나갈 수 있도록 이 시스템 창을 통해서 나가는 길에 외부 판석을 데크로 깔아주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이동하시기 편하겠습니다. 주방 앞에 있는 다이닝 공간은 거실과 연결된 자리에 위치해 주어서 이 위에 이제 조명도 설치해 주었고요. 또 이 공간 답답할 수 있어서 이쪽에도 창을 시공을 해서 자연광으로 밝은 공간에서 자연과 함께 식사할 수 있게 꾸며 주었습니다. 주방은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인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 조리대를 중심으로 이곳에서 메인 요리를 하면서 우리 집 거실과 마당을 바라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짧은 동선으로 움직이시면서 뒤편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소스통을 넣을 수 있는 팬트리 겸용의 수납장과 포도어 냉장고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냉장고와 함께 김치 냉장고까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실 때 피로도가 굉장히 적거든요. 요리하시면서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겠고요. 오늘 주방 가구는 벨로티 제품으로 맞춤형으로 제작되었어요. 건축주분께서 이전에 집들을 지으시면서는 기성 제품을 하다 보니까 이 넓은 주방을 온전히 활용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으셨거든요. 이번에 맞춤형 제작하시면서도 이렇게 위에 천장에도 작은 수납 공간을 하나 더 추가하셨고요. 아일랜드 조리대 하단에도 수납장을 만들어주면서 실거주 하셔도 부족함이 없는 수납장을 확보해 주었고, 또 아일랜드 상판도 굉장히 넓어요. 이게 직접 요리하시다 보면 상판이 넓을수록 요리 재료 막 펼쳐놓고 굉장히 자유롭게 요리하실 수 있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조리대의 상판은 카스톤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 밝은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사용하시다 보면 내구성이 좋아서 흠집이 나지 않고 만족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 하단에 식기세척기와 인덕션 또 오븐까지 빌트인 되어 있어서 기본적인 주방 가전은 전부 제공될 예정입니다. 자, 메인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도 갖춰져 있고 여기 기본 후드도 있고요. 수납장도 넉넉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 배치고요. 반대편으로는 세탁기 두고 남는 자리에는 수납함이나 재활용 분리수거 용도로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일 층 복도도 굉장히 넓은 면적인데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노출형으로 해두다 보니까 복도 생활 하실 때도 굉장히 밝게 이용할 수 있고요. 또 반대편에는 주방과 가까운 자리에 유리로 마감된 고급스러운 장식장을 설치해 주었어요. 그래서 이곳에는 술이나 예쁜 그릇 진열해 두시면 우리 주택을 좀 더 세련되게 꾸며줄 것 같습니다. 복도 안쪽으로는 공용욕실 자리에 있거든요. 손님들이 사용하실 때도 좀 들어오셔서 프라이빗한 자리에 있으니까 조용하게 이용하시기 좋고요. 안에 샤워부스 갖추고 있어서 일 층에 있는 작은 방에서 거의 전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은 넉넉한 구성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점은요. 앞서 보신 것처럼 우리 집이 지금 수영장이 외부 마당에 있어서 이 중정을 통해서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수영장 이용하면서도 일 층에 있는 공용 욕실에 양변기와 샤워부스 이용하기 좋아서 굉장히 활용도 좋은 동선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일 층에 위치한 작은 방인데요. 오늘 주택 자체가 워낙 넓은 공간감을 해준 것이 장점이라서 방 사이즈도 작은 방이지만 넓게 나와 있습니다. 일 층 방이다 보니까 이렇게 푸르른 잔디를 바라보면서 생활할 수 있는 장점을 갖추었고요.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오시는 가정이라면 게스트룸으로 내려드리기도 좋고요. 또 집안에서 일을 많이 하신다고 하면 작업실로 사용하기에도 좋은 풍경을 즐기면서 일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방에는 반대편에 붙박이장이 있어요. 어, 위에도 사용하실 수 있게 넉넉하게 수납 공간 활용할 수 있게 해주었고요. 또 내부에도 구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녀들이 이용한다고 해도 넓은 방에서 옷장까지 갖춰준 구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다른 세대들에서는 있지 않는 독특한 공간을 하나 더 서비스 공간을 마련해 주었는데요. 건식 사우나로 이용하실 수 있는 자리여서 사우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집안에서 편하게 피로를 푸시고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으로 올라오는 길에는 통유리로 마감된 창이 넓게 펼쳐져 있어서 올라오시면서 바라보는 풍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게다가 이 층의 중앙에 이렇게 미니 거실을 배치해 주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소파나 알라 의자 두시고 바라보면 우리 집 마당을 내려다볼 수 있고요. 우리 집의 전체적인 풍경을 바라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공간이 되겠는데요. 이 뒤편으로도 보조 주방을 설치해 주었기 때문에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에 밑으로 내려가지 않으셔도 간단한 다과 정도는 충분히 즐길 수 있겠습니다. 거실 옆으로는 이제 공용욕실 자리에 있는데요.
입구에는 건식 세면대를 배치해 주었어요. 지금 욕실 안쪽에도 세면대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안에서 사람이 이용하고 있다고 해도 또 다른 사람이 하나 더 이용할 수 있는 짧은 동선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내부에는 세면대까지 해서 모두 한 사람이 이용할 수 있게 샤워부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층에 있는 자녀방에서 전용으로 사용하게 될 샤워실이어서 굉장히 넉넉하게 뽑아져 있어서 자녀들이 좋아할 구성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의 두 번째 자녀방인데요. 일 층에서 보신 방처럼 넓은 공간인데 유독 이 방이 커 보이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외부 테라스가 넓게 나와 있어서 굉장히 확장된 면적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일 층에서는 잔디마당을 봤다면 이 층에 올라와서는 넓게 펼쳐지는 풍경을 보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양 옆이 가로막혀 있지 않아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방수 처리된 소파를 두고 있다면 안에서 생활하다가도 충분히 밖에 나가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겠는데요. 이 방은 창을 조금 더 많이 내서 이렇게 다양한 채광을 누릴 수 있게 꾸며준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으로도 세 칸의 옷장을 배치해 주어서 아이들 옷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가장 큰 면적을 갖고 있는 마스터룸입니다. 일 층에서 보셨던 거실이 그대로 올라왔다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넓은 면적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이 뒤편으로 침대 헤드를 두시게 되면 우리 집 서귀포의 바다가 잘 보이는 위치여서 푸른 바다 조망을 감상하시면서 일어나실 수 있겠고요. 지금 슈퍼 킹 사이즈를 두셔도 침대 하나가 더 들어갈 정도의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는 자리에는 안마기나 부부 전용 의자와 테이블을 두시고 이용하신다면 다양한 취미생활이 가능한 안방이 되겠습니다. 마스터룸에도 넉넉한 외부 테라스가 있어서 한번 나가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외부로 나오셨을 때 우리 집 마당의 수영장과 잔디마당 그리고 넓게 펼쳐지는 서귀포 마다가 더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이 방은 아무래도 마스터룸이다 보니까 프라이빗하게 양 옆으로 외벽을 세워서 내부가 보이지 않게 해주었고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 바람 소리도 좀 차단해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천장에는 지금 전부 다 막혀 있고 지금 뻥 뚫린 곳에는 유리로 마감되어 있어서 비 오는 날도 충분히 나와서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넓은 면적의 마스터룸인데 안쪽에 방처럼 따로 분리해서 보이지 않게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내부는 알파룸 형식의 크기로 나와 있고요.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화장대 설치되어 있고 유리로 마감된 붙박이장이 기역자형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의 부부 욕실인데요. 이 자리는 넓은 공간을 만든 만큼 여기에 창을 넓게 내어서 낮에도 화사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겠고요. 욕실에서도 샤워할 수 있고 샤워실도 따로 갖추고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가정에서는 여기서 목욕시키기에도 좋은 구성입니다.